인사 나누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면 좋겠는데요. 잘 나오셨습니다. 한번 인사할까요?
잘 나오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님께 여쭈어 봅니다. 어, 형제가 나에게 죄를 범하면 몇 번까지 용서를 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됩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용서해 주어라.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산술적으로 사백구십 번 용서해 주고 사백구십일 번째는 용서해 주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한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어떤 주인에게 종이 있습니다. 이 종이 주인에게 일만 달란트의 빚을 졌습니다. 그래서 그 일만 달란트의 채무를 갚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주인이 종에게 너의 아내와 너의 자식과 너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빚을 갚아라. 그러니까 이 종이 주인에게 바짝 엎드려서 구합니다. 주인님, 제가 그 빚을 갚겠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서 이 주인이 종을 불쌍히 여겨서 이렇게 놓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놓임을 받은 종이 길을 가다가 자기에게 일백 데나리온 빚을 진 동료를 만났습니다.
그때 이 종이 어떻게 합니까? 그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잡아서 성경에 보면 목을 잡고 그 동료에게 왜 나에게 백 데나리온의 빚을 갚지 않았냐? 빨리 갚아라. 그렇게 윽박지르게 됩니다. 그러니 이 동료가 똑같이 엎드려서 간구합니다. 좀 참아주십시오. 내가 갚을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런데 이 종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고 그 빚진 동료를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래 그 광경을 본 다른 동료가 주인에게 이 사실을 고하게 됩니다. 그러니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 준 그 주인이 그 종을 다시 부르게 됩니다. 이 사람아, 나는 너에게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주고 너를 불쌍히 여겨주었는데 너는 네 동료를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탕감해 주지도 않았느냐. 과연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냐? 그래서 그 종을 다시 잡아서 감옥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한 데나리온이 하루의 품삯입니다. 그러면 요즘 하루에 품삯이 얼마 합니까?
조금 계산하기 쉽게 십만 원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루 품삯을 십만 원이라고 하면 백 데나리온은 얼마입니까? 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 이 동료는 이 사람에게 천만 원의 빚을 지었어요. 그런데 이 종은 얼마요? 일만 달란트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만 달란트는 얼마입니까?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란트가 가벼운 금액이 아닙니다. 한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은 그것을 오늘날로 환산을 하면 얼마가 됩니까? 만약에 하루 품삯을 십만 원으로 잡으면 그 일만 달란트는 육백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백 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을 십만 원으로 하면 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 천만 원을 일만 달란트로 환산을 하면 육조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종은 주인에게 육조 원의 빚을 탕감을 받은 거예요. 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육조 원을 어떻게 탕감을 받습니까? 만약에 내가 육조 원의 탕감을 받았다. 그러면 나에게 어떤 짓을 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용서해 주지 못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종은 자기에게 천만 원의 빚을 진 동료를 가지고 멱살을 잡고 감옥으로 보내요. 자기는 육조 원의 빚을 탕감을 받았는데 자기에게 천만 원의 빚을 진 동료를 용서해 주지 못하고 감옥에 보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형제에 대해서, 우리의 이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종은 얼마나 무자비한 착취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까? 이 종은 얼마나 포악한 이기주의로 가득 찬 사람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형제와 우리의 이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강도 떼를 만나서 자기에 있는 것을 다 뺏기고 거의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 버림을 받았습니다. 이제 세 명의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제일 첫 번째는 제사장이 그 현장을 지나갑니다. 분명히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갑니다. 두 번째 사람이 지나갑니다. 레위인이 지나갔습니다. 레위인 또한 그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았지만 그냥 피하여서 지나갔습니다. 세 번째 사람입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사마리아 사람은 이 강도 만나서 쓰러져 있는 사람을 불쌍히 여겼다. 그래서 그 상처에 응급처치를 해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다 주었다.
그리고 나서요, 그 다음 날이 되었을 때 주막 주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 여행 중에 있는데 어, 내가 볼일을 보고 돌아올 때까지 이 사람을 잘 돌보아 주십시오. 이 사람을 돌보는 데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와서 그 비용을 충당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고 사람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는가? 그러니까 질문을 받은 사람이 대답을 합니다. 삼십칠 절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우리가 우리의 이웃에 대해서, 형제에 대해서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거기에 대한 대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진정으로 내 형제에게 자비를 베푼 자가 이웃을 사랑하는 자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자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비. 내 형제에게 자비를 베푼다고 할 때 그 자비라는 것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비라는 것은 형제와 이웃에 대하여서 내 이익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이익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에게 자비가 생기게 됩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은요, 뭡니까? 내 것과 너의 것의 구분이 없는 것입니다. 내 것과 너의 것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게 사랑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웃을 사랑한다고 할 때 내 것은 내 것이고 네 것도 내게 돼야 돼. 그러면 그게 어떻게 사랑이 되고 자비로운 마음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사랑을 나눌 때 그 속에 자비가 있을 수 있는 것은 내 것과 너의 것의 구분을 가지고 나의 이익을 구하게 된다면 우리는 사랑을 실천할 수가 없습니다. 내 것과 너의 것의 구분이 없다면 우리는 내 이익을 막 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는 마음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상대방에게, 이웃과 형제에게 어떠한 필요가 있는가라는 것을 살피는 것이 그게 바로 자비로운 사랑의 마음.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사랑하는 자는 내 것과 너의 것의 구분을 나누지 않는다. 여기 사마리아의 행, 사마리아인의 행동을 보십시오. 이 사마리아인은 거의 죽을 상태에 놓여있는 이 사람에게 어떻게 자비를 베풀었습니까? 야, 이거는 내 거기 때문에 내 것을 너에게 줄 수가 없어. 만일 그렇게 했다면 자비를 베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기의 비용을 더 들여서 이 사람을 돌보아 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자기의 기름과 포도주를 소비해서 이 사람의 상처를 싸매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여 이 순간에는 내 것과 너의 것이라는 구분이 사라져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쓰러져 있는 이 사람을 돌보아주고 주막으로 데려다주고 또한 자비를 베풀 수가 있었습니다. 참 사랑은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특성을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만이 갖고 있는 것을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 쓰러져 있는 강도 만난 이 사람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누군가가 돌봐주지 않으면 아마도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럴 때 이 사마리아인은 그 사람만이 갖고 있는 그 어려운 특성을 사랑해주고 돌보아주는 자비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볼 때, 아, 자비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놓여져 있는 그 특성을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만이 갖고 있는 그 특성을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자비를 베풀어주는 참 사랑의 사람이 되게 됩니다. 자비를 베푼다는 것은 형제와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맹인 바디매오를 잘 압니다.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향해서 있는 힘껏 외쳤습니다. 뭐라고 외쳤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외쳤을 때 예수님께서 그 바디매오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그 닫혔던 눈이 열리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무한히 많은 자비와 긍휼을 받은 사람입니다. 마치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사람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산술적으로 계산할 수 없는 무한한 자비와 긍휼을 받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일백 데나리온 빚을 졌다고 하는 그 사람이 생각이 나고 기억이 나서 혹시 저와 여러분들은 그 형제를 붙들고 그 형제를 괴롭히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그 형제에 대해서 무자비하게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형제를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우리 형제에게, 우리 이웃에게 자비를 베푸는 그 사람이 형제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요, 어떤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소망하기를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가득 넘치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 얼마나 이 세상의 사람들이 각박합니까? 얼마나 이 세상은 무자비하고 사랑이 없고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자기 이기적인 모습만을 이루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의 말씀은 그런 각박한 세상 속에 마치 우리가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처럼 그 주의 자비하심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문단교회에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주의 자비하심으로 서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한 사마리아인의 모습이 어떻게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인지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주의 자비하심으로 풍성하게 해 주셔서 서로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